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 제가 아직도 습관이 잘 바뀌지 않아서 귀한 자리에서 귀한 분들을 뵈면 제가 거수경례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네, 거수경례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합니다. 충성! 어, 먼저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시고 여러분들 생업이 에, 있으신데도 어, 중간에 참석하셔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동안에 우리 민주당의 포천 가평에서 어떻게 지내왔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민주당은 포천 가평에서 주류가 되지 못했습니다. 아, 이제는 우리 포천의 시장을 비롯한 시의원들이 이렇게 완전히 포천시의 주류가 되었고, 우리 가평군도 어, 군수를 바꾸진 못했습니다만은 어, 사상 최초로 우리 민주당이 군의회를 이렇게 장악하는 이런 쾌거를 지난 선거를 통해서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 포천 가평이 많은 변화를 가져오거나 또 그 변화를 준비하는 여러 가지 지금 에너지들이 응집이 되고 있는 이런 귀중한 시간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포천 가평의 민주당 혁명을 위해서 마지막 큰 고비를 하나 남겨놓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서 내년 사월 달에도 민주당이 또 우리가 포천 가평에서 정말 푸르고 푸른 그런 희망의 세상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꿈을 꼭 이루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의하시죠? 네. 여러분들 면면을 보면, 면면을 보면 정말 자신감이 솟습니다. 우리 손자병법에 보면 선승구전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겨놓고 싸운다는 거, 이겨놓고 싸운다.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야 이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자신 있으시죠? 네. 있으시죠? 네. 네. 아직 저녁을 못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소리가 예상보다는 좀 작습니다만은 정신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때에 오늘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최재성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어, 금년 들어서 우리가 많은 당원들이 입당을 이렇게 하면서 민주당이 도대체 뭐하는 당이냐, 우리가 민주당의 가치가 무엇이냐 하는 얘기에서부터 지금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우리와 일본과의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키워드를 계속 던지시고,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어떠한 자세로 일본과 이렇게 마주하게 할 것이냐는 것을 노심초사하시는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정말 끼니를 걸으시면서 뛰어다니시는 분입니다. 오늘 제가 최재성 의원님을 소개하려고 이렇게 빽빽히 적어왔는데 우리 사회 보시는 장목익 부위원장이 미리 다 말씀하셔서 김이 샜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추가적으로 더 이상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한 가지입니다. 우리 최서정, 최재성 의원님은 어, 우리 당의 전략통이시죠. 앞을 내다보는, 또 민주당이 가는 방향이 어디냐 하는 그런 참 손가락질을 하시는 그런 분이시죠. 방향을 지시하시는 분입니다. 귀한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태어나기는 아까 사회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가평에서 태어나셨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분의 외가는 우리 포천입니다. 이게 포천과 가평에서 아주 아우르는 우리한테 꼭 맞는 분을 우리가 모셨습니다. 우리 특히 가평에 사시는 분들께 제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리면, 봉수리에 가시면 최재성 의원님 생가가 있을 겁니다. 그거를 지금 빨리 싼 값에 구해 놓으시면 앞으로 몇 년 후에 그 생가 터가 엄청나게 비싸게 팔릴 겁니다. 그만큼 유명해지실 거예요. 뭐가 되실 거다는 얘기는 천기를 누설하는 것 같아서 제가 안 하겠습니다만, 그러니까 빨리 가서 그 땅을 뭐 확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함께 모이니까 힘이 나시죠? 아, 저도 이렇게 많이 모일 줄 몰랐어요. 오늘 일일이 소개하신 그 한 분 한 분이 다 핵폭탄급 그런 우리 포천 가평에서 인물들이십니다. 근데 오늘 사회자가 가장 큰 실수한 게 뭐냐 하면 나머지 예, 박수 안 치신 분들을 위해서 박수를 안 쳤어요. 아까 소개 안 된 분들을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여러분을 위한 박수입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여러분 최재성 의원님의 말씀을 즐기십시오. 기쁜 마음으로 들으십시오. 정말 비싼 강의입니다. 그 대신 돈은 안 받을 테니까 여러분 즐기는 그런 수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언제 봬도 시원시원한 우리 이철희 대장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까 제가 미처 소개를 못 시켜드렸는데요. 우리 그 호남향우회 임원진들이 또 대거 오셨어요. 우리 호남향우회 임원진들을 위해서 우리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이제 우리 최재성 의원님 모시고 새로운 문명과 한반도 그리고 일본이란 주제의 강연회를 들으실 텐데요. 제가 그 강연회를 잘 하시기 위해서 밑자락을 살짝 깔아드리면, <clears throat> 이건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만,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사십팔 년 정부 수립이 될 때까지 삼 년 동안 숨죽여 살던 일제 잔재들이, 아, 이북에서는 내가 김일성을 주둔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숙청을 했잖아요. 자, 잔재, 자, 이 일본 세력을 다 쫓아냈습니다. 이북에서는. 그런데 거기서 쫓아내려온 사람들이 내가 지금 누구라고 얘기는 하지만 누구누구누구 뭐 장군도 하고 대통령도 하고 많이 있어요. 지금 옛날에 드골 대통령이 독일하고 해서의 승리를 거둔 다음에 친나치를 숙청을 백 퍼센트 했지 않습니까? 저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 우리나라가 사십팔 년도 친일 쪽인 이승만 대통령 또 뭐 호불호는 있습니다만 맥아더 장군 이런 사람들이 친일을 하면서 이게 은근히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정계, 재계, 관계에 다 포제하면서 칠십 년 지금 오늘날 이날까지 진보, 뭐, 뭐, 뭐 보수, 좌파, 우파 이게 우리나라가 좀 정리가 안 돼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오늘 최재성 의원님의 귀한 아, 강연을 통해서 해답을 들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요. 요즘 우리가 이슈화되고 있는 이 일본 문제, 특별대책위원장님으로서 정말 귀하디 귀한 걸음을 모셨습니다. 그분을 이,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우리 특별히 뜨거운 박수로 모셔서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제 아들이 가수입니다. 모르시죠? 어, 예. 어, 의원님 아시네요? 네. 그래서 이제 송파을이 제 지역구거든요. 그 전에 남양주가 제 지역구였다가 아, 이천십육 년도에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 하실 때 막 탈당들 하고 막 그래서, 어, 이제 공천혁신으로, 어, 총선을 돌파해야 된다. 그래서 공천을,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진행하는 그런 이제 사무총장이 먼저 불출마를 선언해야 된다 해서 불출마 선언해서 남양주를 떠났어요. 그리고 이제 작년 보궐선거를 통해서 송파로 아, 다시 해서 국회에 복귀했는데요. 어, 제 아들이 가수라는 걸 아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송파에서. 이 얘기 왜 드리는지 모르시죠? 그러면 꼭 물어봐요. 그 아들이 가수인데 최재성 의원 닮았냐 아니면 엄마 닮았냐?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와이프는 음치입니다. 누굴 닮았겠습니까? 다른 데서 이 얘기하면 노래하라고 막 난리예요. 근데 우리 예, 포천가평 지역위원회 여러분들은 정말 점잖으시네요. 네, 계속 점잖으시네요. <laughs> 이렇게 시동이 늦게 걸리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즘에는 아, 제가 노래 좀 한다고 여기저기 인기가 올라가서 요즘엔 입금 된 데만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포천가평이 그야말로 어려운 지역입니다. 아, 작년에 아, 지방선거에서 어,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좋은 결과를 어, 냈습니다. 아, 그러나 내년 총선에서는 또 작년과 같은 그런 어, 분위기가 아, 그대로 어, 어, 오질 않기 때문에 어, 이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정말로 새로운 역사를 어, 써야 되는 그런 아주 막중한 아, 또 과제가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내년에 여러분들께서 아, 정말 똘똘 뭉쳐서 이 포천 가평에서 아, 총선에서 승리하는 그런 아, 기적과 같은 일, 아, 전대미문의 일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면 그때 제가 다시 와서 공짜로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이철희 위원장께서 어, 저를 뭐 민주당의 어, 전략통이라고 그러셨는데요. 어, 사실은 어, 전략은 기술이 아니라는 그런 나름의 이제 기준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꾸 이것을 기술적으로 뭐 또 이렇게 어, 만지다 보면 어, 전략의 본령을 또 이렇게 어, 뭉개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그 시대 문명에서 어, 원리를 찾아내는 그런 것이 어, 중요하고 그게 아주 좋은 전략으로 어, 만들어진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사 년, 삼 년 전이었습니다. 아, 이천십오 년 십이월이니까요. 아, 그때 아시다시피 민주당의 당대표 지냈던 분들 포함해서 문재인 대표 시절에 막 탈당을 합니다. 뭐 실명을 말씀드려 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만한 분들이 탈당을 했습니다. 박지원 대표 나가셨고, 김한길 대표 탈당하셨고, 안철수 대표 탈당하셨고, 세계에서 이런 정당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당대표급 분들이 여섯 명이 밖에 계세요. 민주당 대표 지내신 분들. 한번 꼽아볼까요? 이 세 분의 손학규 대표님도 밖에 계시잖아요. 또 어떻든 잠깐 하셨지만 김종인 대표도 또 밖에 계시고, 정동영 대표도 또 밖에 계시고, 세계에서 이런 당이 없어요. 그리고 총선 사 개월 앞두고 전 당대표 포함해서 탈당이 이루어지는데, 그러면 총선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총선 앞두고 사실상 분당이 돼서 국민의당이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사무총장 취임하자마자 문재인 대표께 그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세상이 변했기 때문에 절대로 구정치하고 통합하면 안 돼요. 총선 앞두고 탈당하는 이유가 뭐죠? 민주당에서 공천지분이나 혹은 민주당에서 당권을 가지고 총선을 치러서.